대기 대기. 첫 라인 들어오지 마. 첫 라인 들어오지 마. 집중해 얘들아. 대기 대기 대기. 대기 대기. 얘들아. 대기 대기. 디펜스 준비하고, 디펜스 준비하고 슬슬 나갈게.
상대
얘네 연다. 대기해 대기. 디펜스 준비해. 디펜스 준비해. 디펜스 준비해. 디펜스 준비해. 오케이 오케이. 다 나와. Positioning 할 거야. 디펜스 준비하면서 내려와 내려와. 슬슬 positioning 하면서 네이처 확인해. 대기해 대기. 아, 나 다시 위에 north back, north back, north back. 앞에 앞에 앞에. 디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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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스. 내려와. South east, south east. 5 4 3 2 1. South east, south east, south east, south east. 터트려 터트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outh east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South east 내려와. 덮을 거야 덮을 거야. 디펜스 생각하고 이번엔 res 빨게. 이번에는 res 빨게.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이번에는 디펜스 생각할게. 디펜스 생각할게. 이번에 res 빨 거야. 이번에 res 빨 거야 얘들아. 나 봐. Res 빨 거야. 대기 대기 대기. West 대기. 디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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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스. Res 빨 res 빨. West west west. 5 4 inside 3 2 1. Inside로 inside로 inside 터트려. 네이치 봐 네이치 봐 네이치 터트려. 앞에 앞에 블라이트 터트려. South east, south east. 오케이 오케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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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이번에 Positioning해 positioning해 positioning해. 무지성으로 가지마. 나 봐. 무지성으로 가지마 제발. 이번에 demon 킬 거야.
뒤에 커마 뒤에 커마.
오케이 오케이. 이거 노스 대기 대기 대기. West back, west back, west back, west back, west back, west back, south west back. 앞라인 디펜스 앞라인 디펜스 디펜스 디펜스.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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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East 걸어와. Heal up 해주고. East east. 5 4 3 2 1. East east. 아씨 내려와. 내가 choke 나와 choke 나와 choke 나와. South 내려와. South 내려와 얘들아. South 내려와. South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Choke 건너지 마. Positioning해. Regear 할 사람 regear하고. 아직 대기해 대기. 건너.
타이탄 타이탄도 온다.
확인했어.
타이탄 혼란 랩 있어. 혼란 6, 혼란 6.
확인했어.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South 내려와. 쭉 내려와 쭉 내려와 쭉 내려와 쭉 내려와 쭉 내려와 쭉 내려와 쭉 내려와. 네이치 mount 네이치 mount 네이치 mount. 3 2 1. East 조심해. 대기 대기 대기. 네이치 봐. 오케이 오케이. 티망 fake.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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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South 내려와봐. 오케이 south 내려와봐. 이번에 디펜스 할 거야. 이번에 디펜스 할 거야. 이번에 디펜스 할 거야. 이번에 디펜스 할 거야. 대기 대기 대기. 슬충 내려와 내려와. 사춘 밑에 사춘 있다.
사투 디바.
내려와 내려와.
있다.
어 내려와 내려와. 앞에 앞에 south south. 5 4 3 2 1. 네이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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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치. 오케이 노스 올라가. 노스 다시 올라가. 노스 다시 올라가. 앞라인까지 다 와. 앞라인까지 다 와. 앞라인까지 다 와. 대기 대기 대기. West 조심하고. 오케이 나 봐 나 봐. 아, 들어온 거 QW 쳐.
뒤에 healer.
힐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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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러.
오케이 뒤에 heal up 해줘. Heal up 해줘.
Healer 말고 healer 잡아. 오케이, 잡았어.
오케이 나 봐 나 봐 나 봐. 제발 화면에 나 있게 해줘. 올라 노스 올라가 노스 올라가 노스 올라가 노스 올라가 제발.
사턴이다 저거.
노스 올라가. 대기 대기 대기.
타이탄 west.
타이탄 west 원래 노스 쭉 올라가 노스 쭉 올라가.
어, 우리 과관 쭉 올라가야 돼.
앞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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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앞라인 조심 앞라인 조심. 디펜스. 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노스 올라. 무시하고 노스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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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하고 노스 올라와.
South west.
오케이 오케이. 조심해. Choke 건너. 너네 빨리 choke 건너. 디펜까지 다 건너.
Choke 다 건너. 건너서. 아, sorry sorry. 다시 나와봐. 다시 나와봐. 다시 나와봐. 내 앞에서 positioning. 내가 내 자리에서 positioning.
꼬리 길다.
확인했어. 확인했어. 내려와, 내려와. 조심해, 조심해. West 조심해라. West 디펜 생각하고.
West 저거 상황 좀 말해줘. 아무나 팀 테리 봐줘.
East로 와, 얘들아. 내 위치 봐. 내 위치 봐. 내 위치 봐.
West 갖고 온다 애들 올라고.
확인했어. 확인했어. 붕치지 마. 다시 north back, north back. 다시 볼게. 천천히 볼게. 천천히 볼게. 아, 얘네 우리 본다.
우리 잘못하면 샌드위치 된다.
아, 오케이. 노스 쭉 올라가. 노스 쭉 올라가. 노스 쭉 올라가. 노스 쭉 올라가. 아, north west 갈게. North west 갈게. North west. 11시 방향 north west. North west에서 엉덩이 잡을게. 아, 업차 확인했어. North west mob 정리하고 우리 여기 더 올라가. 더 올라가. 더 올라가. 더 올라가. 우리 여기서 할게. 나 여기 있어. 대기, 대기, 대기. 티망아, 너 mount 해봐. 티망이 mount하고 각 봐봐. 대기, 대기, 대기. 아, 이거 안돼, 안돼, 안돼. Choke NE NE 아니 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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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east, north east, north east 쭉 가. North east 신발 5 4 3 2 1. North east 신발 쭉 빼, 쭉 빼. 빼고 대기, 대기. Choke, choke에서 대기. 티망아, 계속 말해줘. Info 줘.
어, 괜찮아. 아직 아무런 일도 없어. 일 생기면 말해줄게. 지금 타이탄이 우리 앞에 있어.
아, 노스 조심해, 조심해. 대기, 대기.
Choke 나가면 안 되지 않아? 나가?
대기해봐. 내가 괜찮아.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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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Positioning해, positioning해, positioning해. 퍼져. 상계 spread하고.
타이탄이 4턴 캐치하려고 했다가 못한 듯?
오케이, 오케이. 내려와. 계속 봐줘. 계속 info 계속 줘.
얘마도 info 줘.
그냥 쭉쭉 내려가고 있어, 내 라인 쪽, 그냥.
방에서 앞에 앞에. 아, 좀 더 와, 좀 더 와, 좀 더 와.
뒤에 뒤돈다, 뒤돈다, 타이탄 뒤돈다.
오케이, 오케이. 디펜스 준비해. 디펜스 준비해. 대기, 대기, 대기. 내 앞에 있어. East 엉덩이 잡고 north east 엉덩이 잡고.
West 조심.
오케이. East로 가. East로 가. East로 가. East로 가. 디펜까지 shallow 본다 쟤네. 아, 테리라 씨발. 이거 다시 올라가. 노스 올라가. 노스 올라가. 다 올라가. 노스 올라가. 다 노스 올라가. 아, 이거 테리라서 씨.
쟤네 테리 쪽 도는 것 같은데?
아, 오케이. 노스 쪽 올라가. 노스 쪽 올라가.
어, 테리 돌았어, 쟤네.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어.
아예 확 빠져버릴까? 애들 오라고.
아니야, 됐어, 됐어. 노스 쪽 올라가.
West 조심. 어.
노스 쪽 올라가. North west 갈 거야. North west. 나 여기 있어. North west로 쭉 빼. North west 쭉 빼. 나 위치 보고, 나 위치 보고. 대기, 대기, 대기. North west 쭉 들어가. 여기까지 쭉 들어가. 여기 choke까지 들어가. 디펜만 앞에 있어.
더 올라가, 더 올라가. 사투 온다. 더 올라가, 더 올라가.
타이탄 다시 아래로. 다시 위로.
확인했어. 확인했어, 확인했어. 후, 씨발. 대기, 대기, 대기. 사투는 어디야? 사투는 ping 찍어. 안 보이지?
사턴 여기 여기. 보여 보여.
확인해.
사턴 혼란 몇임?
사턴 혼란 1레벨.
쟤 리그룹 다 있네.
SO 8레벨.
근데 이거 먼저 박는 놈이 지는 거라 어쩔 수 없어.
뭐 먼저 붙은 놈이 지는 거라. 쭉 올라와. 노스 쭉 올라와. 여기 넘어가자, 넘어가자. 다 넘어가. 다 넘어가. 더 넘어가, 넘어가. 네이치 말고. 네이치 보지 말고 넘어가. 오케이, 다 넘어가. 쭉 넘어가. 쭉 넘어가. 쭉 넘어가. 쭉, 쭉 넘어가. Mount 해봐. 하나, 둘, 셋. Mount.
그냥 이거 내 생각인데 이거 사턴부터 정리하는 거 어떤가?
그럴 거야.
어.
우리가 뒤돌아와서 사턴 뒤를 잡자 차라리.
응.
네이치 봐. 얘네 온다.
싸운다. 해골 떴다.
한 마리 죽었다.
확인. 네이치 봐, 네이치 봐. 대기, 대기. 여기 너네 여기 대기. 아, 내려가, 내려가. South east, south east, south east, south east. 다시 돌 거야. 나 봐, 나 봐, 나 봐, 나 봐. 여기는 가까워. 나 봐. 나 봐, 디펜까지. 디펜들 나 봐.
더 죽었다. 3명 죽었다.
확인했어. 나 봐, 나 봐.
4명. 쟤네 싸운다.
확인했어. 내 자리 디마. 내 자리에서 디마야.
크게 싸우는 것 같아.
오케이, 앞에 shallow. 5, 4, 3, 2, 1. 여기 바로 터트리고 바로 뺄 거야. 바로 south로 빼. 바로 south로 빼. 바로 south로 빼. 오케이, 오케이. 대기, 대기. 여기 hold, hold, hold. Hold. 내 자리 hold. 내 자리 hold. 내 자리 hold. Hold. 얘네 아직 안 빠졌어. 대기. 야, 방카야, 너 가까워. 로브잖아. 올라와, 올라와. 대기, 대기. Hold해. 가지마. Hold해. 내 자리 hold해. 제발 hold해. Hold해, hold해, hold해. 앞에 east, east, east. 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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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대기, 대기. North blight 5, 4, 3, 2, 1. North, north blight 터트려. 터트려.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디펜스 준비할 거야. 디펜스 준비할 거야. 대기, 대기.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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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대기, 대기, 대기. 대기. 앞에, 앞에 shallow 방카, 방카야. 왜 거기 있어 너. 레스 빨아, 레스 빨아. 일로와. Heal up 해줘. 앞라인 heal up 해줘. 대기, 대기, 대기. 지원할 수 있나 이거? 캐치할 수 있나? 나 5초긴 해. 아, 안돼, 안돼, 안돼.
야, 텔리 들어갔다. 텔리 들어갔다.
앞라인, 앞라인, 앞라인 shallow 볼 거야. 얘 앞에, 앞에, 앞에 디펜팅. 5, 4, 3, 2, 1. 나한테 박아. 그냥 나한테 박아. Nice, nice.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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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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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쭉 내려와. 쭉 내려. 쭉쭉 내려와. Looting하는 거 조심하고. 나 여기 있어. 어, healer 가드 맞아. 오케이, 오케이. Heal up 해줘.
사턴 거의 다 쓸렸다.
알아, 알아, 알아. 사턴 와이프야.
Nice.
방카 너 포지션 안 좋아. 집중해. 나 봐, 나 봐. 얘 싸울 생각이다. 네이치 봐, 네이치 봐, 네이치 봐, 네이치 봐. 어, 얘네 run한다, run한다. 대기, 대기, 대기.
아니야 아니야.
노스. 아, 대기, 대기, 대기. 오케이, 오케이.
Shallow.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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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East 와, east 와, east 와, east 와, east 와.
쟤네 그 애니가 다 빠졌어.
그아랑
이온이랑.
확인했어, 확인했어. 나 봐, 나 봐, 나 봐, 나 봐, 나. 네이치 north, north 5, 4, 3, 2. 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대기 3, 2, 1. 바로 inside로, inside로, inside 터트려. 야, 다 박아, 다 박아, 다 박아, 다 박아. 다 박아, 다 박아. 오케이, 오케이. 마무리하고 south.
이거 안 돼.
오케이, south, south, south east, south east, south east, south east. 예, 덮는다. South east 엉덩이. 내 자리 여기 있어. 내 자리 여기 있어. 앞라인, 앞라인. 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봐, 나 봐, 나 봐, 나 봐. 나 5초 남았어. 이거 디펜스 ready야. 디펜스 준비하고, 디펜스 준비하고. 뒷라인, 뒷라인 조심해. 오케이, 깊게 들어온다. 깊게 들어온다. Ready fire, ready fire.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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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나 inside 5, 4, 3, 1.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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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 방향을 말해줄 거죠. 오케이, 이거 터뜨려, 터뜨려. 오케이, 터뜨려. East 여기 이 자리에 positioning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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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sitioning해. Positioning해. 내 자리 positioning해. 깊게 가지마. 테리 있다, 얘들아. 깊게 가지마. 부탁할게. 앞라인 조심하고. 제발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안 빠져야 될 듯.
오케이, 3, 살짝 빠져.
앞에 루팅, 앞에 루팅.
살짝 빠져.
Healer도 지금 경상한테 맞고.
아, healer, healer 막고 있다. SW 갱클 오케이. 나 위치 계속 나 봐줘. 앞에 shallow, shallow 해놓자. 5, 4, 3, 2, 1. 바로, 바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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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빼. 디펜스 준비할 거야. 디펜스 준비할 거야. South east로 빼. South east로 빼. South east로 빼. South east로 빼. 티망아 와. 오케이, 오케이. South east로 빼.
들어온다.
야, 뒤에, 뒤에 뭐야, 뒤에 뭐야, 뒤에 뭐야, 뒤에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노스 올라, 노스 올라. 괜찮아, 괜찮아. 노스 올라. 노스 올라. 나 봐, 나 봐, 나 봐, 나 봐, 나 봐. 나 앞에, 앞에 나 봐, 나 봐, 나 봐. Shallow 5, 4, 3, 2, 1. 오케이. 잡고 바로 빼. 잡고 바로 빼. East 빼, east 빼, east 빼. East 빼. East.